성탄.
성탄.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을 축하드리는 날.
행복한 날이라 생각해요. 눈도 오고 친구들이랑 눈싸움하면서 썰매도 타고 한 살 더 먹으니까 좋아요.
장난감. 그 다음에 다른 거예요. 한쪽은 베놈, 한쪽은 스파이더맨이에요.
4살 때 자동차 선물 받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때 맨날 선물 주머니를 열어봐서 그게 기대가 더 됐어요.
할리갈리. 메모리 게임.
메모리 게임.
아빠가 재밌게 해줘요.
아빠가
레고인 것 같아요. 가장 많이 받아봐서.
트리를 꾸민 뒤에 재밌어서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기도 하고 눈 뜨면 선물이 있는 것도 기대가 돼서.
교회에서도 특별한 활동과 집에서도 뭔가 좋은 많은 일을 겪을 수 있어서 아주 좋다고 생각해요.
예수님 생일 축하드려요. 앞으로도 우리 곁에 있어주세요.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우리에게 뭔가 좋은 것들을 나눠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건강하게 자라세요.
건강하게 자라세요? 그치, 아기 예수님이니까, 그치.
삼행시를 지어볼게요. 성탄절은 탄생하신 아기 예수님을 축하하는 절기입니다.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지금 가야 되는데.
주께 경배하리라.